각 후보가 대통령 되면 한국이 어떻게 바뀔까?
각 후보의 집권 예측 3년 시나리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 시나리오. 1년차 복지 확대 속도전, 부동산 개혁 추진. 2년차 국회와 극심한 대립, 재정 부담 증가. 3년차 민생 성과 vs 사회 갈등. 양극화된 평가.
김문수 후보는?
김문수 대통령 시나리오. 1년차 보수가치 복원, 친기업 정책 강화. 2년차 젠더복지 갈등 격화, 진보진영 반발. 3년차 보수 재집권 기반 vs 정치적 고립. 극명한 갈림길.
이준석 후보는?
이준석 대통령 시나리오. 1년차 디지털 행정혁신, 청년 창업 지원. 2년차 정책 실험의 한계 드러나고 협치 실패. 3년차 젊은 정치 vs 경험 부족. 조기 레임덕 가능성.
마지막 권영국 후보는?
권영국 대통령 시나리오. 1년차 급진적 복지 확대, 비정규직 철폐. 2년차 재정 부담 폭증, 기업 투자 위축. 3년차 복지국가 실험 vs 경제 위기. 극단적 결과.
그래서 누가 제일 적합해?
현 상황에선 이재명. 실행력과 민생 대응력이 가장 준비된 상태예요.
내일의 결과, 과연?